이놈의 비데는 맨날 고장이야. 뭐? 일단 기다리라고? 고객이 고쳐달라는데, 불편하다는데, 일단 기다려? 고객을 뭘로 하는 거야? 고객이 왕이라는 기본도 모르는. 에이. 지나치게 과민한 나의 대장이여.
자네도 알다시피 이번 웅진호의 프로펠러를 내 사돈의 팔촌 회사에서 운영하는 선풍기 제조업체에서 조달했었잖아.
알죠? 덕분에 룸사롱에 해외여행에 와이프한테 명품 가방에. <laughs>
기존 납품업체에서 투서를 보낸 것 같아. 조만간 감사가 있을 것 같아.
이번 고비를 잘 넘기셔야 할 텐데.
어쨌든 웅진호가 이번 파도에 크게 파손된 건 프로펠러의 성능 탓도 있어. 그러니까 프로펠러 내일 해 뜨기 전에 해저 깊은 곳에 가라앉혀.
네?
증거인멸 몰라? 자네 내가 지시한 일 똑바로 처리해. 나 곧 돌아와.
걱정 마세요. 언제 저한테 일 맡겨서 제대로 안 된 적 있었어요? 어, 헬기네.
빨리도 왔군. 본사 맘대로 팀장이라면 형식적인 자리 채우긴 딱이지. 안 그래?
그동안 정들었는데 갑자기 떠나서 섭섭하군.
죄송합니다. 끝까지 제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 점.
헐리우드 액션 죽여.
오느라고 고생이 많았지요? 먼 길인데.
아니, 괜찮습니다. 힘들긴요. 덕분에 출장비 부풀려 휴양지에서 화끈하게 놀다 왔죠. <laughs>
항해사, 기관사와 함께 협력해서 조타수가 떠난 자리를 잘 메워주길 바래요.
네, 알겠습니다.
가장 시급한 일은 웅진호 뒤연에 달린 프로펠러 교체 건인데 AS 받을 업체 연락처랑 담당자 연락처 여기 한번 알아나 봐.
저기, 그 프로펠러는 재사용이 불가능하지 않나요?
재사용 불가요?
게다가 프로펠러의 재구입건보다 더 시급한 문제는 프로펠러의 폐기입니다. 프로펠러 폐기에 대한 핀란드 협약에 의하면
지금 나한테 협약의 내용을 가르치려는 건가?
그게 아니라.
아, 나는 여기 처음이라 무슨 얘기들을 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만 선배님이 알아서 잘 해주셨겠죠. 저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잠시만. 여보세요? 고객님? 제가 업무가 바뀌는 바람에 예, 새로운 담당자는 안내 데스크에 물어보시고요. 일단 기다리시면 저희가 연락을...
뭐? 기다려? 니들이 비데를 알면 얼마나 알아? 고객을 뭘로 아는 거야?
네가 고객이면 다야!
어이상실한 고객들의 횡포가 날로 심해지죠. 적당히 뭉개줘야 한다니까요.
그럼요. 그것도 요령이죠. 어떻게 해달라는 대로 해줍니까? 두 분 생각도 일치하고 호흡이 척척 맞으시네요. <laughs>
저, 기관사님, 오늘 오전에 제가 요청한 자료 오후 3시 전에는 주셨으면 하는데.
급하시긴 걱정 마세요. 2시 57분에 드릴게요.
자료는 아직인가요?
아, 차차차. 오늘 웅진호 D1 3번 엔진이 고장을 일으키는 바람에 그 문제 해결하느라 완전히 깜빡 잊고 있었네요. 미안합니다.
이렇게 새벽까지 모닥불을 피우다 비축해둔 연료가 바닥나면 안 되죠. 컵라면도 개인당 할당된 수량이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한 번에 여러 개를.
이 컵라면, 이 연료, 항해사님 건가요?
내 건 아니지만 그건 우리 회사의 소유물이죠.
그러니까 그게 당신 거냐고! 도모해, 38세, 입사 13년 차 맞지?
기관사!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그러지 말고 허심탄회하게 야자타임 한번 할까? 우리 입사 동기 아닌가? 자네 그 올곧은 성격 조직에서 좋아할까? 프로펠러 폐기에 대한 핀란드 협약을 조타수님이 모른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중요한 건 선장님도 매우 귀찮아하신다는 거야. 순수한 거야, 머리가 나쁜 거야.
아름답지.
선장님, 지난번 풍랑이 꿈만 같습니다.
근데 자네 요즘 얼굴이 어둡네. 무슨 고민 있나?
그게 아닙니다. 아무 일도 없습니다.
프로펠러 재구입건 때문에요. 저 기억하시죠? 지난번 룸사롱에서 아빠의 청춘 불렀던. <laughs>